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이십칠 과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전해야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왕의 초대, 말씀을 듣는 나의 모습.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듣는 태도는 어떤지요? 나의 자세가 어떤지 생각해 보면서 들어봅시다. 왕의 말씀, 약속의 땅에서 해야 할 일. 일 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 살아야 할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라. 이 번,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가 전한 대로 살기 위해 무엇을 가장 먼저 해야 할까요? 신명기 육 장 사 절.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해요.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읽어볼게요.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삼 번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마음으로 모세의 명령을 지켜 행해야 할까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세의 명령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사 번 모세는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하라고 말했나요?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아빠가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줄게. 네, 앉았을 때든지, 네, 누웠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했죠. 왕의 임무, 우리가 해야 할 일. 일 번. 하나님이 왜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도록 하셨을까요? 하나님 말씀이 살아갈 기준이기 때문이에요. 이 번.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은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네, 지금 목사님께서 예배 시간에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일 번 친구는 눈을 감고 아주 거만한 태도로 듣고 있네요. 이 번 친구는 하나님 말씀이 살아갈 기준으로 삼고 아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잘 듣고 있네요. 삼 번 친구는 게임할 생각에 가득하고요. 사 번 친구는 엄마에게 혼나면 어떻게 해 하면서 무서워하는 모습이네요. 예, 정답은요, 이 번 어린이에요. 삼 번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왕의 약속, 들은 말씀대로 순종해요. 일 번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수 있을까요? 말씀을 깨닫도록 기도해요. 잊어버리지 않고 지켜 행동해요. 전해, 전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요. 이 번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기 위해 어떤 훈련 계획을 세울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매일 같은 시간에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겠죠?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도록 매일 설교 제목을 한 번씩 써보기도 하고요. 주일에 들은 말씀을 한 사람에게 꼭 전해보기도 해보세요. 왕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어떻게 살아야 했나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해야 했어요. 나의 이야기, 하나님 나라 백성이 꼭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해요. 우리 이야기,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위한 훈련 계획을 세워 실천해 보세요. 말씀을 읽거나 쓰는 시간을 정하거나 꼭 지켜야 할 말씀을 한 가지 정해 보세요.
교사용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킹덤 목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훈련하는 계획을 세워 실천한다. 킹덤 포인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잘 듣고 전해요. 킹덤 가이드. 모세가 반복해서 선포한 율법의 핵심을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율법의 핵심이에요. 이스라엘이 사랑해야 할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십니다. 사랑하는 관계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존재이며 그 관계에 다른 무엇도 끼어들 수 없듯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먼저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습니다. 누가 먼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먼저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율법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야만 했습니다. 또 자녀에게는요, 부지런히 반복하여 가르쳐야 했지요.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이 말씀을 아침 저녁으로 암송하고 가르치고 집 현관 오른쪽 문설주에 왼쪽 문설주라고 나오면 틀립니다. 형, 집 현관 오른쪽 문설주에 작은 상자 메주자에 담아 붙여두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하나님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반복해서 가르치는 일은 무엇보다 중요한 책무입니다. 본과에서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훈련 계획, 어, 훈련을 계획하고 함께 실천해 보세요. 모세는 출애굽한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에게 말씀을 반복해서 가르쳤어요. 그리고 이제 자녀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모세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라고 가르쳤어요. 다른 것을 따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면서 살라고 가르친 거예요.
모세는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백성에게 명령했어요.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를 신명기 육 장 사 절. 백성은 가장 먼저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했어요. 바른 행동이 나오기 위해서는 잘 듣는 것이 중요해요. 잘 들어야 바르게 행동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동할 땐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할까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에 순종할 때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해요. 불만스럽게 행동하거나 짜증을 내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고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오직 기쁜 마음과 하나님을 더 높이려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각 가정에서도 말씀을 전해야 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보면은요. 부모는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부지런히예요. 게으르거나 잊어버리지 말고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가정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따르기 위해 매우 중요한 공동체였습니다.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대로 행해야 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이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사람들은 헛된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처럼 헛된 우상을 섬기지 말고 오직 유일하신 신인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라고 하셨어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위에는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여기게 만드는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런 것들을 따라가서는 안 되죠. 오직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그 기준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네, 들을 마음이 없어 거만한 친구가 있고요. 온통 게임할 생각만 하는 친구도 있고요. 엄마한테 혼낼까봐 억지로 듣고 있는 친구도 있네요. 말씀이 기준이면 계속해서 말씀을 배우려고 노력할 거예요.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시간에 집중할 수 있죠. 우리 이 번 친구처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대로 순종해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꼭 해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에요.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을 때 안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라고 믿는 사람이라면 꼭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명령을 따를 수 있나요? 함께 큰 소리로 고백하고 왕의 약속으로 넘어가 보도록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할 거예요. 친구들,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첫 번째 말씀을 깨닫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을 잊지 않는 거예요. 잊어버리면 결코 순종할 수 없죠. 세 번째는 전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멍하니 듣고만 있으면 말씀을 기억할 수 없지요. 바로 우리가 하는 것이 훈련이죠. 우리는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기 위해 훈련해야 합니다. 함께 다짐하면서 고백해 보아요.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훈련을 할 거예요. 왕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어떻게 살아야 했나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해야 했어요. 나의 이야기. 하나님 나라 백성이 꼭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일이에요. 네, 찬양 생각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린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이 찬양 아시죠? 네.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위한 훈련 계획 세워서 실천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전해야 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